어린 소녀들의 발을 부서뜨린 고대 중국의 잔혹한 미학, 이것은 실화입니다. 어린 소녀의 발가락이 뒤로 구부러져 살과 뼈가 부서지는 끔찍한 고통. 고문이 아닌 약 1000년 가까이 지속된 중국의 문화입니다. 이것이 고대 중국에서 여성에게 강요된 전족이라는 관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복 받을 거예요. 4세에서 6세의 어린아이들이 시작한 이 관습은 부모들이 딸의 발을 작게 만들기 위해 발가락을 부러뜨리고 발꿈치를 뒤로 굽혀 붕대로 감아놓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전족의 목적은 단순히 미를 넘어서 여성의 순결, 집안에서 연약하고 부드러운 존재임을 상징하기 위한 것이었고 출산이나 가사일을 하는 능력과는 상관없이 그저 미적인 욕구의 대상이었습니다. 미상류층 여성들은 이 작은 발을 통해 상류층과 귀족 가문의 결혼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무시무시한 고통과 잔혹한 역사가 숨어 있었습니다. 발이 계속해서 자라지 않도록 붕대를 감아놓은 채 아이들은 발끝이 부서지고 뼈가 휘어지면서 걷는 것조차 불가능해졌습니다. 전족을 하지 않으면 결혼의 기회조차 박탈당했던 당시 사회에서 수많은 여성들은 평생을 비틀거리는 걸음걸이로 살아갔습니다. 전족은 단지 미적 기준에 불과했지만 그 고통은 수천 명의 여성들을 짓눌렀습니다. 이 잔혹한 관습이 오늘날에는 사라졌지만 그 고통의 흔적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경고로 남아 있습니다.